춘천 도심 한복판에 위치한 옛 캠프페이지 부지가 시민복합공원으로 조성됩니다. 춘천시는 개발보다는 시민들의 휴식과 여가를 위한 공간으로 만들겠다는 방침인데요. 큰 틀의 방향만 잡혀 있고 아직 세부적인 계획안이 확정되지 않아 향후 어떻게 추진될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집중 취재 먼저 최돈희 기자입니다.
춘천 옛 캠프페이지는 오십구만 제곱미터에 달합니다. 축구장 팔십여 개에 해당하는 면적입니다. 춘천 도심 한복판에 펼쳐진 금싸라기 땅인 만큼 부지 활용 방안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춘천시가 국방부로부터 소유권을 완전히 넘겨받은 이천십육 년부터 활용 논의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이 땅은 개발이 제한되는 공원부지여서 일정 비율의 녹지 공간을 확보해야 하고 사 층이 넘는 건물은 지을 수 없습니다. 인위적인 개발을 최소화하는 대신 시민들을 위한 휴식 공간으로 조성한다는 게 춘천시의 구상입니다. 부지 매입비 천칠백오십억 원을 포함해 이천사백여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시민 복합공원이라는 큰 틀 안에 부지 여건을 고려해 문화예술과 생태자연, 추억낭만, 놀이체험 등의 공간으로 세분화했습니다. 곳곳에 시민들을 위한 광장을 확대하고 공연과 교육시설도 대폭 확충한다는 계획입니다. 천삼백여 명이 참여한 설문조사는 물론 시민토론회, 간담회 등의 과정을 거쳤습니다.
어쨌든 많은 부분에서 여론수렴을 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 과정에서 또 상당히 많은 부분이 고쳐져 왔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큰 틀은 유지가 될 거다.
특히 이재수 춘천시장은 부지 안에 문화예술인들을 위한 창작 종합지원센터 건립을 약속했습니다. 시설 성격상 문화예술 공간 부지에 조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창작 종합지원센터 건립 등 옛 캠프페이지 부지 활용에 대한 시민간담회가 다음 주 예고된 가운데 춘천시는 관련 절차를 거쳐 올 연말이나 내년 초쯤 기본 계획안을 확정하고 실시 설계에 들어간다는 방침입니다. G one 뉴스 최동입니다.